안녕하세요. 제임스입니다. 6월 1일 시장 마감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코스닥 지수를 보면요. 오늘 21선 위에서 아직까지 안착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 상승률은 플러스 0.29%, 상승폭이 크진 않지만 여기서 잘 버티고 있는 것만 해도 참 다행스럽게 생각을 하고요. 지수의 변동성에 이제 어느 정도 안정화가 돼서 돌발적인 악재가 나오지 않는다면은 크게 하락을 하거나 그런 일은 이제 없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이 지수의 위치가 최근에는 이렇게 하락 추세대를 다 벗어나서 21선 위로 상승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이 되고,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지수가 하락했을 때 여러 종목들이 매수가 됐었는데요. 지수 반등이 나오면서 대부분 종목들이 많이 매도가 되었고요. 지금 아직까지 반등이 나오지 않은 몇몇 종목들의 반등을 좀 기다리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보유 비중은 많이 줄어 있는 상태고요. 지수는 크게 문제가 없어 보인다, 이렇게 간단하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수는 이렇게 보고요. 오늘 상승한 종목 간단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원전선이 1,500억 거래대금이 나오면서 신고 거래대금이죠. 거래대금이 크게 나오면서 상한가를 갔고요. 차트적인 모습이 상당히 마음에 드는 그런 모습인데요. 1차 상승 이후에 박스권을 그리다가 그 박스권을 거래대금을 동반하면서 강하게 돌파가 나온 그런 시점이고, 이 뉴스를 보면요. 다른 뉴스들은 보이지가 않더라고요. 이 수출입은행에서 CB 50억 원을 인수를 하는 방식으로 이 대원전선에 투자를 했다, 이런 뉴스가 있던데, 이 뉴스가 이만큼 거래대금을 동반하면서 상한가를 갈 만한 그런 뉴스인지는 조금은 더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 일단 종목에 재무적으로 크게 문제가 없는 종목이고요. 차트적인 관점에서 차트에 오늘 상한가를 간 차트의 위치는 굉장히 예쁜 상한가의 모습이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한번 앞으로의 흐름을 좀 관찰을 해봐야 되겠네요. 그리고 한국전자인증, 이 종목이 오늘 거래대금은 1,100억 나오면서 상한가를 갔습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제가 이때 당시에 한번 매수 진입을 했었거든요. 그때 당시에 매수 진입했던 이유는 이게 보안 관련주죠. 인증, 보안 이쪽에 관련된 종목이기 때문에 카카오페이, 카카오뱅크 그 상장 이슈에 따라서 한번 보안 관련주가 크게 부각을 받지 않을까, 그런 관점을 가졌었고요. 여기서 계속 저항을 맞았던 이 구간을 뉴스가 나온다면은 돌파를 시도하지 않을까, 그런 예상을 했었는데, 그때 당시에는 반응이 그렇게 크지가 않아 가지고요. 대략 그냥 익절 정도로 매도를 하고 나왔었습니다. 그런데 이 종목이 결국에는 차트적으로 준비를 했던 모습을 오늘 이렇게 보여줬네요.
그 상승한 그 이유를 보면요. 뉴스를 보면 한국전자인증 이 토스가 나스닥 IPO 기대감이 있는데요. 7조 평가를 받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상승한 이유를 보면요. 한국전자인증은 지난해 인터넷 전문은행 업체 가칭 토스 혁신준비법인, 이름이 좀 길죠. 이 법인의 주식 150만 주를 75억 원 취득한 바 있다. 지분율은 4%다. 이렇게 뉴스가 있습니다. 그래서 토스에 투자를 했던 그 이력이 있기 때문에 토스에 투자한 이력, 그 반사 이익의 기대감으로 한국전자인증이 오늘 상한가를 갔는데요. 결국에는 차트적으로 어느 정도 힌트를 많이 줬다가 시기적으로는 제가 타이밍을 잡지 못했는데요. 이 고점을 뚫으면서 오늘 상한가를 잘 갔고요. 이 종목도 차트적인 관점에서 전고점을 시원하게 뚫었기 때문에 앞으로의 모습이 좀 괜찮을 듯 하고요. 거래 대금은 그렇게 많이 나오지는 않았습니다. 상한가가 좀 빨리 갔기 때문에 거래대금이 많이 터지지 않았고요. 한번 앞으로 매매를 해볼 만할 것 같은데요. 여기에서 횡보했던 이 라인이 지지라인 역할을 할 수 있기 때문에요. 상승하고 많이 상승하지 않고 조정을 준다면은 좋은 자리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엔니능률, 윤석열 전 총장이 국민의힘 쪽으로 아무래도 정치를 할 것 같다라는 그런 좀 뉴스들이 있었는데요. 그 뉴스들이 있어서 그 뉴스의 힘으로 오늘 기대감이 반영이 되면서 이 전고점을 넘으면서 엔니능률이 상한가를 갔고요. 다른 관련, 윤석열 관련 다른 종목들도 많이 상승을 했습니다. 그 중에서 엔니능률이 상한가를 갔고요. 이렇게 종목들이 있고, 상한가를 갔던 종목 중에서 오가닉 티코스메틱, 이름도 이상하죠. 여기 제가 보면은 여기에 중국 주식이라고 써놨습니다. 이 종목을 보면 자, 1년에 영업이익이 600억 이렇게 나오죠. 그리고 19년도에도 450억, 영업이익이 1년에 600억 나오는데 이 종목의 시가총액은 600억입니다. 600억대. 그러면 차트를 볼까요? 차트가 그렇게 이익이 잘 나오는 회사가 왜 차트가 이렇게 가고 있을까요? 이 중국 주식 같은 경우에는, 이게 중국 주식이라는 것은 여기 보시면은 중국 내 실질 영업 자회사인 뭐 이렇게 이렇게 나옵니다. 이런 종목들이 중국 관련 회사인데, 중국 관련된 회사들은 실적이 저렇게 잘 나오고 영업이익이 잘 나와도 갑작스럽게 회계 문제나 어떤 돌발적인 악재로 거래 정지, 상장 폐지되는 경우들이 가끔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키움증권에서도 저렇게 영업이익이 잘 나오는 회사를 신용을 안 주고 증거금으로 되어 있죠. 그럴 만한 이유가 있으니까 실적이 좋지만 증거금이라고 신용을 안 주는 이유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차트 또한 실적이 저 정도인데 이렇게 내려가고 있고 시가총액도 600억밖에 되지 않는다. 뭔가 이상하죠? 저는 중국 주식은 아예 관심 종목에 넣지를 않습니다. 참고를 해주시고요. 그리고 쎄미시스코 오늘 전일에 이어서 점상으로 2연상을 갔는데요. 3년 적자 써놨죠. 영업이익 3년 적자고 적자 폭이 작년에 더 확대가 되었고요. 당기 순이익이 100억대 이상 적자가 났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적자가 연속되는 기업도 저는 관심 종목에 넣지는 않습니다. 이렇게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은 대원전선, 한국전자인증 두 종목의 차트가 마음에 들고요. 엔니능률은 차트 자리 위치가 이제 많이 높아져 가지고요. 윤석열 관련주는 저는 조금 리스크가 있다고 생각이 되고, 차라리 이재명 관련주 쪽에서 좀 좋은 자리를 줄 때 한번 진입을 해보려고 지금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관심 종목을 보면 대체적으로 큰 변동성이 없었고요. 한 가지 좀 상승한 종목 메가엠디가 있었는데요. 이 종목을 보유를 제가 하고 있었는데 오늘 매도가 잘 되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8.5%대 수익으로 매도가 되었고요. 날짜적으로 봤을 때 5월 17일 날 이때 매수가 되었고 좀 위아래로 횡보를 하다가 오늘 반등이 되었는데 이 종목을 어떻게 매매를 했는지 한번 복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5월 17일 이날 5월 13일이네요. 5월 13일 5월 13일, 5월 17일 매수한 날짜는 5월 17일 요 정도에 요 날짜에 매수를 했고요. 5월 17일이면은 지수가 빠지고 나서 어느 정도 약간 저점을 잡고 있을 때 그때 매수를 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서 약간 이렇게 횡보를 했고요. 그리고 요때 25일 날 5,830원을 갔는데요. 제가 5,840원에 매도를 걸어놨었거든요. 그런데 한호가 차이로 매도가 되지 않고 다시 내려왔는데, 그리고 나서 전일에 또 5,800원을 갔다가 조정을 받았습니다. 전일에도 여기에서 고점을 또 맞고 하락을 했고요.
이런 경우에는 이제 기술적인 반등을 보고서 진입을 한 거잖아요. 이 하락에 대한, 이렇게 하락한 것에 대한 기술적인 반등을 노리고 진입을 했는데 기술적인 반등이 이만큼 나왔는데요. 한호가 차이로 매도가 되지 않았다고 해도 기술적인 반등에 대해서는 인정을 해줘야겠죠. 그럼 반등이 나왔으면 이제는 하락이 나올 수도 있고 더 상승이 더 나올 수도 있고요. 이 둘 중에서 선택을 해야 되는데 일단은 이 시점까지는 일단은 보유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 상태에서 어제 또다시 5,800억 여기 고점을 맞고 또 내려오는 모습을 보고, 아, 여기에 저항대가 너무 심하다, 그렇게 좀 예상을 했고요. 이렇게 보시면은 저항대가 좀 이 라인에서 좀 많이 존재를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이 라인이 이 하락하기 전에 지지를 받았던 구간이고 그 구간이 이제 저항으로 바뀌면서 저항을 맞는 그런 모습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을 또 내려가는 때까지 그대로 방치하기는 약간 좀 부담스럽죠. 기술적인 반등이 나왔기 때문에. 그리고 수익 중이던 종목이 또 손실까지 전환이 될 수가 있고요. 이럴 때 어떻게 대응을 하냐면요. 개인적인 제 관점인데요. 거래대금이 여기에서 양봉으로 한번 크게 터진 적이 있죠. 딱 봐도 하락 이후에 이 부분에서 거래량이 터졌고요. 그 부분에 이 저점과 이 주가가 상승하면서 이렇게 형성이 되었던 이 저점을 이렇게 그어보면요. 대략 이런 추세선이 그려지는데요. 이렇게 추세선이 그려지죠. 그래서 요거는 좀 지우도록 할게요. 이평선은 좀 헷갈리니까 이렇게 지워놓고 보면은 이렇게 추세선이 그려지는데 전일까지는 이 차트는 나오지 않았었죠. 그럼 이렇게 추세선을 그려놓고 이 추세선이 이탈이 된다면은 이렇게 좀 하락이 나올 수도 있다고 생각을 했고요. 그래서 이 추세선의 이탈과 5,600원 round figure에 보통 큰 물량이 좀 있죠. 그 물량이 깨진다면 5,590원에 이익 보존을 하고 매도를 하겠다, 이렇게 예상을 했고요. 그래서 5,590원에 자동 스탑 주문으로 5,600원이 이탈되면 매도가 나가도록 설정을 해놓았습니다. 그런데 그랬던 종목이 5,600원을 여기서 여러 번 터치를 했거든요. 여러 번 터치를 하면서 깨지지를 않고 지지를 하면서 쭉 상승이 나와서 제가 목표한 가격에 결국에는 매도가 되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기술적인 반등이 어느 정도 나온 상태에서 이 저점에 맞고 이 저항대에 걸려서 더 이상 상승하지 못하는 그런 이런 흐름이 나올 때 저점과 저점을 이어주는 추세선을 그려놓고요. 이 추세선을 이탈한다면은 이 구간에서는 리스크를 더 이상 보지 않고 이익을 실현하고 나오는 그런 전략을 썼던 겁니다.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 관심 종목들 중에서는 볼만한 종목이 오늘 아주IB투자, 이 종목이 지금 최근에 외국인 수급은 양호했고요. 말씀드렸듯이 크래프톤 관련 재료가 있고 이제 4월 8일 날 이 종목이 상장 예비심사 신청을 했고 45거래일이면은 이제 6월 8일 정도 되거든요. 그러면은 일주일 정도 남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재료의 노출 시기가 일주일 정도 남았고 여기에서 지수의 흔들림에도 어떤 세력에 관리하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그리고 나서 1차 상승을 보여줬죠. 매물을 소화하는 어떤 그러한 뭔가 수상한 흐름을 보여줬고요. 그리고 나서 이 구간에서 지금 하루, 이틀, 3일, 4일, 5일 약 일주일 이상 지금 횡보를 하고 있는데요. 일주일 정도 재료의 노출 시기가 어느 정도 가까워졌기 때문에 이 종목이 여기에서 반등이 나올 수 있는 확률이 좀 높다고 생각이 되고요. 또는 눌렸다가 이렇게 상승을 할 수도 있는데요. 중요한 것은 이 재료가 언제 노출이 되느냐, 언제 시장에서 크래프톤 상장 예비심사 통과 이런 뉴스가 시장에 나오느냐, 그 부분이 중요하겠죠. 날짜가 그렇게 많이 남지 않았기 때문에 상승을 하던 하락을 하던 날짜가 얼마 남지 않았다, 이렇게 날짜의 시기가 가까워졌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거 메가엠디는 이제 내려놓도록 하고요. 애니플러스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윤석열 관련주로 많이 상승을 했었는데요. 최근에는 좀 실적으로 상승을 했었고요. 그러면서 거래 대금이 좀 많이 나왔습니다. 이 거래 대금이 여기서 많이 나온 부분은 상당히 좀 괜찮거든요. 개인적으로 마음에 드는데 여기에 좀 전고점 라인도 좀 존재를 하고요.
애니메이션 관련주로 코로나의 반사이익으로 상승을 했던 종목인데 윤석열 관련 재료도 있습니다. 근데 오늘은 이 움직임을 봐서는 윤석열 관련 재료의 영향은 전혀 받질 않았고요. 여기에서 상승하고 내려오고 있는데 차트의 자리가 좀 많이 높아져서 1차 상승, 2차 상승, 한 번 더 상승하고요. 전고점을 뚫으면서 거래대금이 많이 나왔는데요. 차트적으로 괜찮은 부분도 있지만 조금은 리스크도 좀 있다고 생각이 되어서 이 종목은 약간 지금 고민 중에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이 구간에서 반등이 나올 수도 있는 그런 상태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한번 조금은 관찰을 더 해보려고 합니다. 그렇게 보고요. 오늘 관심 종목 영상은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